Star tonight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 찬 바람이 이거 하지 않았나요? 조금씩 불어오면은 밤하늘이 반짝이더라. 긴 하루를 보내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네 생각이 문득 나더라. 어디야 지금 뭐해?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가볍게 겉옷 하나 걸치고서 나오면 돼. 아, 뭐지? 멀리 가지 않을게. 나나나나 네 손을 꼭 잡을게. 멋진 별자리 이름은 모르지만 나와 같이 가줄래? 나나나나나 걷다 보면 하고픈 말들이 많아. 한 걸음 한 걸음 새겨진 발자국에 글 담아 추억을 안고 떨어지는 별똥별 나와 같이 걸어가자고. 마음 사랑 가득 담아 밝혀주길. 그대 나와 함께 손 잡고 춤을 춰요. 여기에 우리 둘만을 위한 밤을 위해 우릴 비추는 밤하늘 달빛 아래 따스히 그대를 내 품에 안고서 우리 영원을 약속해. 아, 목이 그건가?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어떤 계절이 너를 우연이라도 너를 마주치게 할까. 난 이대로 아쉬워하다 너를 그리워하다 너를 기다리면서 아무 말 못하고 그리워만 할까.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는 연락했다 할까. 딴딴딴. <laughs> 느낌이 오잖아. 떨리고 있잖아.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 네 맘을 말해봐. 딴청 피우지 말란 말이야. 네 맘 가는 그대로 지금 내 손을 잡아. 뭐 나나나나나나나나나 고칠게 다 고칠게 이거였던 것 같은데? 왜 내가 잘못한 건지 내게 말해줄 수 없니? 자꾸만 전화해서 귀찮아진 거니? 나나나나 나는 사랑하고 있는데 난 어떻게 어떻게 떠나지 마. 아로하. 첫날 밤에 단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clears throat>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re light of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All I ever want is your love. Little star tonight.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 내 품에 안긴 채 눈을 감은 널 보면 아주 잠시도 눈을 뗄 수 없어. 이렇게 이쁜데 숨이 멎을 것 같아. 내가 어떻게 잠들 수 있겠니? 폴킴 비. 비. 비가 내리다 말다 우산을 챙길까 말까. TV엔 맑음이라던데 내 마음도 헷갈리나 봐. 그치고 나면 나나나나 to my memories 지직거리는 라디오에선 또 뻔한 love song 잊고 있던 아픈 설레임 널 생각나게 해. 우리 걷던 이 길 위에 흘러나오던 멜로디 흥얼거렸었지. 넌 어디 있니? 하늘은 이렇게 맑은데 비에 젖은 내 마음을 따뜻하게도 비춰주던 너는 나에게 햇살 같아. 그런 널 왜 난 보냈을까? Goodbye. 아, 어, 어, 아, 아. あの日の悲しみさえ 이건가요? あの日の苦しみさえそのすべてを愛してたあなたと共に胸に残り離れない苦いレモンの匂い雨が降り止むまでは帰れない今でもあなたは私の光。 뭐지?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이렇게 원하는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 내가 그렇게 불편할까요? 내가 나쁜 걸까요? 아마도 아마도 내일도 그 해는 뒷모습만. 정말 사랑했을까? 우리 정말 사랑하긴 했을까? 느낄 수가 없잖아. 하긴 했을까? 네가 곁에 없던 나보다 내가 없는 네가 더 고마워. 오, 기억 안 나네. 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 <laughs> 날 바라보던 따스한 너의 두 눈 땀이 쏙 배도록 꼭 잡은 내 손을 못 놓고 어쩔 줄 몰라서 발그레 물들던 네 얼굴 잊혀지기엔 너무 아까운 날들 사라져가기엔 더 소중한 우리의 추억을 조금씩 흘리는 널 위해 내가 모두 추억 간직할게. 랄라라라라따따따따 라랄라. 늘 같은 밤 이대로 머물러도 될 꿈이라면 바랄 수 없는 걸 바라도 된다면 두렵지 않다면 너처럼 오늘 같은 날 마른 줄 알았던 오래된 눈물이 흐르면 잠들지 않는 내 작은 가슴이 숨을 쉰다. 너무 좋은 노래라서 제가 지친 하루가 가고 달빛 아래 두 사람 하나의 그림자 눈 감으면 잡힐 듯 아련한 행복이 아직 저기 있는데 상처 입은 마음은 너의 꿈마저 그늘을 드리워도 기억해줘. 아프도록 사랑하는 사람이 올라가시나요? 곁에 있다는 걸 때로는 이 길이 멀게만 보여도 서글픈 마음에 눈물이 흘러도 모든 일이 추억이 될 때까지 우리 두 사람 서로의 쉴 곳이 되어주리. 아, 좋으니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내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 그 모습을 아직도 못 잊어 헤어나오지 못해. 네 소식 들린 날은 더 좋으니 그 사람 솔직히 견디기 어려워. 너도 조금 더 힘들면 좋겠어. 진짜 조금 내 10분의 1만.
아니라도 아프다 행복해져. 변한 건 없니? 내가 그토록 사랑한 미소도 여전히 그대로니. 난 달라졌어. 예전만큼 웃질 않고 좀 야였어. 널 만날 때보다. 토이 노래 좋죠. 그대 떠나가는 그 순간도 나를 걱정했었나요? 무엇도 해줄 수 없는 내 맘 앞에서 그대 나를 떠나간다 해도 난 그댈 보낸 적 없죠. 여전히 그댄 나를 살게 하는 이유일 테니. 아까 누가 불러달라고 하셨어요. 이기찬 감기. 다시 사랑한다 해도 다른 누군가를 만나도 나는 너와 같은 사랑 다시 만나지 못해. 100번 1000번을 말해도 울며 다짐을 해봐도 떠나가는 네 얼굴 보고 싶은 네가 정말 싫어. 참 예뻐요. 내 맘 가져간 사람 참 예뻐요. 내 맘 가져간 사람. 가을밤 잠 못 드는 사랑 준 사람. 함께 웃고 길게 우는 사랑 준 사람. 딱 한 번만 내 눈을 잡아준다면, 딱 한 번만 느는 안아준다면, 딱 한 번만 내 미소를. 기억이 안 나나요? 밤하늘을 날 수도 있을 텐데.
아, 이거구나. 사랑해줘요, 사랑해줘요. 내가 사랑하는 그녀를, 당신이 나 대신에 가진 나의 그녀를 함부로 다룰 생각하면 안 돼요. 사랑해줘요. 내 마음도 몰라주는 그녀를, 그녀가 사랑하는 사람 당신이니까 나보다 많이 사랑해줘요. 다시는 울리지는 말아요. <laughs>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그대를 만나고 그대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그대를 안고서 있어서 다행이다. 그대라는 여기 있어줘서 거친 바람 속에도 느느느느느느느 행여 무의미한 일이 아니라는 게 거친 하루살이와 무대 살아남기가 행여 무의미한 일이 아니라는 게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주던 그대라는 놀라운 사람 때문이란 걸. 아, 될지 모르겠네요. 응. 나의 사랑이 멀어. 어우, 안되네. 지네. 나의 어제는 사라지네. 태양을 따라 도는 저 별들처럼 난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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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를 향한 나의 이 어리석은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머물지 못하는 내 두 눈에 고인 눈물이 흐르네. <laughs> MR이 없네요. 떠나요 둘이서 모든 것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이제는 더 이상 얽매이긴 우린 싫어요. 신문에 TV에 월급 봉투에 아파트 담벼락보다는 바다를 볼 수 있는 창문이 좋아요. 낑깡 바딜 구고 감귤도 우리 둘이 가꿔봐요. 정말로 그대가 외롭다고 느껴진다면 떠나요 제주도 푸른 밤 하늘 아래로. 반주가 막 르르르르르 아야비다루 우후후 아아 라라라라라라 아야. <laughs> 떠나요 떠나요 둘이서 힘들 게 별로 없어요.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그동안 우리는 오랫동안 지쳤잖아요. 술집에 카페에 많은 사람에 도시의 침묵보다는 바다의 속삭임이 좋아요. 신혼부부 밀려와 똑같은 사진 찍기 구경하며 정말로 그대가 재미없다 느껴진다면 떠나요 제주도 푸름애가 살고 있는 곳. 자, 여러분 감사해요. 안녕. 다음에 또 방송 킬게요. 안녕. 내일 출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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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근 화이팅.